뭐 이렇게 많아, 아가 한 번에. 요거 플라스틱 켜져 있네. 왜?
왜 맨날 가기만 바빠?
그렇게 숨차네 지금?
숨차지.
숨차?
얘 운동 안 했어.
그 엄마보다
아니, 허겁지겁
어?
허겁지겁 한다고 해서 그 정도로 숨차진 않아, 사람이. 아무리 내 심장이 아니어도.
천천히 움직여.
내 심장이 아니어도 너 뛰어다닌 거 아니고 네가 체력 관리를 못 하고 있다는 소리잖아.
어. 이틀 저기고 너가 이렇게 요만큼 움직여도 숨차고 그런 거 보니까는 아니요, 저거 많이
그게 안
너 맨날 그래.
들어서 숨 차는 건 맞아. 그지? 누구든지. 근데 너 한 번이라도 진짜 믿고 따라줘, 얘한테 진짜로.
그렇게 하지 마.
아니 말로라도 나는 우리 아들이 최고야. 우리 아들을 잘할 수 있으라고 한 번만이라도 해봐. 왜 맨날 안 돼, 못해, 네가 이랬잖아, 실수한 거.
안 되는 거 안 되는
하라고.
압박감이 몰려와요.
거 안 돼.
답답함이.
얘기했잖아, 그거는.
안 되더라도 할 수 있어. 나는 널 믿어.
지옥이요.
그러니까 확신을 주면은 해준다고 했잖아.
아니 나는
확신을 주면.
그 말이 아니잖아 지금 내 말은. 나는 우리 아들을 믿어. 나는 진우를 믿어. 확실하게 너는 나갈 수 있어. 내가 지금.
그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고 나가고 싶고 어떻게든 탈출하고 싶고.
집 가면 돼요?
네.
뭐 인사 더 안 해도 돼요?
네, 필요 없다.